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23장 10절에서 12절로 고난의 길을 가려면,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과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아멘. 오늘은 고난의 길을 가려면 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욥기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지금은 우리 모두가 고난의 날들을 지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이 팬데믹이라는 이 바이러스 사태로 말미암은 고난이 있습니다. 바이러스로 인한 건강의 위협이 있고 또 이로 말미암아 경제적인 침체 및 사회활동의 제재까지 우리 모두에게는 예전에 겪지 못했던 고난입니다. 그러나 더 힘든 부분은 이 고난 때문에 앞으로 우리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암담한 사실이죠. 뿐만 아닙니다. 또 우리 성도들 중에 개인적으로 지금 질병의 고난을 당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지 옆에서 볼 때 너무 안타깝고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나 이뿐만이겠습니까? 겉으로는 타인에게 알리지는 못하지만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심적 고통을 속으로 겪고 있는 분들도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인생은 고난의 연속이라는 철학자들의 말도 참 의미가 있는 것이죠. 오늘은 고난을 당하고 있는 우리가 어떻게 고난을 감당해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에게 고난을 주실 때에는 분명한 이유와 또 목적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먼저 생각하고 싶습니다. 자, 고난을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라는 사인으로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에는 반드시 자신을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왜 이러한 고난이 나에게 주어졌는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혹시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내가 회개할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해 본다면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성령을 받은 사람이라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책망해 주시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혜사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죄에 대하여, 세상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책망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을 당할 때 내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 나의 잘못을 우리는 돌이켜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고난을 주시는 특별한 경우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잘못한 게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고난을 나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그렇다면 분명 어떤 특별한 뜻이 있는 거죠. 욥의 고난은 사실 욥 자신이 어떠한 큰 죄악이나 잘못을 저지른 그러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욥은 당대의 의인이었다고 성경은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인에게 갑자기 사단이 그를 시험해 보겠다고, 테스트해 보겠다고 하나님 앞에 나타나서 이 허락을 받고 욥을 치기 시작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정말 뜻하지 않는 욥의 고난이 시작되고 맙니다. 또 보면 요셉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형들의 질투로 말미암아 요셉은 죽음을 당할 뻔하다가 다행히 행인이 지나가는 길에 만난 행인에게 애굽으로 팔려서 종이 되는 그러한 일로 말미암아 요셉의 고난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죠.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도 인생의 비참한 고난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건 두 번째 케이스건 고난의 이유는 다르지만 이 두 가지 모두 고난의 목적은 같다는 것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저는 이 점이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떠한 잘못을 해서 죄에 대한 책망으로 고난을 받던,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고난이 나에게 닥치던, 이유는 다르지만 고난의 목적이 있다는 것이에요. 저는 이 점이 아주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고난을 주시는 목적이 무엇인가를 반드시 생각해야 합니다. 그것이 내 인생의, 내 고난의 결론이 돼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시는 목적이 그럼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는 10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그렇습니다. 이것이 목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순금같이, 우리를 정금같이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고난이 허락되는 것이에요. 죄를 짓고 징계를 받는 자나 아무런 죄가 없이 의로운 자나 모두 고난을 받는 목적은 다 정금같이 나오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목적은 하나님의 선하신 마음이 담겨 있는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다 지금 고난이라는 현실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고난의 목적을 분명히 안 이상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예, 고난의 목적을 안 이상 우리는 고난을 대하는 태도가 바뀌어야 합니다. 저는 크게 이 두 가지 태도를 우리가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긍정적으로 받아야 합니다. 고난 때문에 낙심하고 좌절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결코 아니기 때문입니다. 고난을 긍정적으로 받아야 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내가 순금같이 하나님께서 나를 단련하셔서 하나님이 나를 들어 쓰시려고 나에게 이 고난을 허락하시는구나 하면서 고난에 대한 태도를 바꾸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한 걸음 더 나가서 적극적 기도를 해야 합니다. 욥처럼 하나님, 내가 단련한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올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기도며 믿음의 고백입니다. 앞으로 일어날 미래의 일이죠. 아직은 고난입니다. 아직은 고난 중에 있지만 앞으로 이 고난이 다 끝나면 나는 정금같이 된, 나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됩니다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적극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팬데믹이라는 바이러스 사태로 말미암아 손발이 꼭꼭 묶여있고 모임을 못하게 돼 있고 그리고 교회 사역도 지금 참 제한돼 있고 여러분 일하는 일터도 정말 마음껏 비즈니스도 못하고 정말 여러 가지가 묶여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단련한 후에는 나는 정금같이 나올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새롭게 될 것이다 하는 그 믿음의 기도를 적극적으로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고난을 당하는 우리의 태도가 바뀌어야 한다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고난을 믿음으로 잘 통과해야 합니다. 고난을 믿음으로 통과하지 않으면 정말 이 고난 때문에 낙심하고 좌절하고 포기하고 고난 때문에 나의 모든 것이 그냥 끝나버리고 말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떠한 믿음이 필요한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경험할 때 이 믿어야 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에 이 분명한 내용이 있어야 됩니다. 예, 그냥 무턱대고 믿는 게 아니죠. 나는 무엇을 믿는가? 그 믿음에 분명한 내용이 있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우리가 고난을 경험할 때 주님께서 이 고난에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11절에 욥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무슨 말입니까? 내 발걸음과 그의 발걸음, 여기서 그의 걸음은 우리 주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발걸음. 내 발걸음과 그의 발걸음이 함께 가고 있다는 말이죠. 다시 말해서 내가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이 고난을 주님께서 멀리서 지켜보고만 계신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의 한 걸음 한 걸음에도 우리 주님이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금신상에 절하지 않아서 활활 타오르는 풀무불에 던져졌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기억하십니까? 그들은 느부갓네살 왕이 이 금신상을 세워놓고 거기다 절하라 그랬는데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기 때문에 절할 수가 없다고 이 왕의 명령을 어겼기 때문에 결국에는 풀무불에 던져지게 됩니다. 풀무불은 죽음입니다. 몇 분도 안 돼서 온몸이 잿더미로 변하게 될 처참한 죽음입니다. 그러나 참으로 놀라운 사실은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던 그들에게 주님이 함께 계셨던 것입니다. 그들이 풀무불로 던져지고 잠시 후에 풀무불 안을 보니까 세 사람이 아니라 네 사람이 그곳에 있는 모습이 사람들의 눈에 보였어요.
여러분, 이 네 번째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그의 모습을 보니 신의 아들 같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셨어요. 우리 주님이 그 풀무불 속에 들어와서 정말 믿음으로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었던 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에게 찾아오셔서 그 풀무불 안에서 그들과 함께 있었던 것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의 고난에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느 성도가 인생길을 다 마치고 천국에 갔습니다. 천국에 입성한 그 성도는 저 멀리 앞에서 주님께서 자기를 바라보고 서 계신 것을 보았어요. 그 성도는 주님을 향해 달려가서 주님을 꼭 껴안고 주님은 그를 인자하게 맞아주시고 여기까지 오느라고 참 수고했다며 이렇게 안아주셨어요. 그리고 주님은 그가 걸어온 인생길을 한번 보라고 쫙 펼쳐주셨습니다. 바닷가 모래 위에 그가 살아온 인생길이 발자국처럼 보이는 그러한 행로로 쭉 보였어요. 그는 자신의 모든 인생을 한눈에 볼 수가 있었습니다. 바닷가 해변의 모래 위에는 두 쌍의 발자국이 나란히 이렇게 찍혀 있었습니다. 그 두 발자국 중 하나는 분명 자신의 발자국이었고 다른 발자국 하나는 그것이 바로 주님의 발자국이었다는 것을 그 성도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참 그 인생의 발자국을 보는 중에 어느 지점에서는 갑자기 두 쌍의 발자국이 아니라 단지 한 쌍의 자기 발자국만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지점을 잘 생각해 보니 그 시간은 자신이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그러한 고난의 시간이었습니다. 그 성도는 갑자기 주님께 서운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아니, 주님 항상 나와 함께 걸어오시다가 내가 가장 힘들 때, 가장 외롭고 가장 고통스러울 때 도대체 주님은 어디 계셨나? 왜 나를 혼자서 이 고난의 길을 가게 하셨을까? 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그의 마음을 알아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기 보이는 한 쌍의 발자국은 내가 가장 힘들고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외롭고 가장 슬펐을 때 내가 너를 안고 걸어갔던 나의 발자국이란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 주님이 멀리 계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주님은 내가 고통받고 힘들어할 때 더 가깝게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가장 지쳐 있을 때 나를 안고 계십니다. 오히려 정말 우리 주님은 우리를 안고 걸어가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내가 받을 죄악의 형벌을 대신 받으시고 내가 받을 슬픔과 고통을 당신의 몸에 다 채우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못에 찔려 십자가에서 고통받으며 죽기까지 우리의 모든 죄악의 저주와 아픔들을 우리 주님이 담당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고통 가운데 그냥 내버려 두기를 원하시겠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꼭 믿어야 합니다. 그가 나의 가는 길을 아시나니. 우리 주님은 내가 가는 길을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어떠한 고난에 있는지 아시는 거예요. 그 주님과 함께 오늘도 일어나서 날개를 활짝 펴고 독수리가 날개치듯이 올라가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믿어야 할 내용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를 이 고난에서 건져주실 것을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하신 약속의 말씀은 천지가 변한다 해도 1.1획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정말로 믿어야 돼요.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이해하고 자기 나름대로 해석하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 말씀은 그냥 고상한 책이 아닙니다. 이 성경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욥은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말씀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입술의 명령, 하나님의 입의 말씀을 이렇게 두 번이나 강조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욥은 내가 하나님의 입술에서 나온 명령을 어찌 어긴단 말이냐, 어찌 그 말씀을 소홀히 여긴단 말이냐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비중 있게 자기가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입술에서 나온 그 말씀이 해와 달을 창조하셨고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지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시지 아니한 것이 뭐가 있습니까? 그리고 모든 세상 만물의 생태계의 모든 질서, 광활한 우주의 질서까지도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을 따라서 모든 것이 지켜지고 있어요. 혹시 여러분 이 말씀의 능력을 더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이제부터 그냥 말씀이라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입술의 말씀이라고 말하세요. 이 하나님의 입술의 말씀이 얼마나 위력이 있고 모든 만물 위에 얼마나 강력한 말씀인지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해야 할 곳이 어딜까요? 물론 우리 앞에 보이는 고난, 예기치 않는 큰 시험, 정말 견디기 어려운 큰 풍랑과 같은 고난을 향해서 잠잠하라고 선포해야 할까요? 물론 그렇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환경을 잠잠케 하고 환경을 꾸짖고 바꾸는 것도 때로는 필요합니다. 그러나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해야 할 첫 번째 대상은 환경이 아니라 내 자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내 안에서 나를 다스리는 주권적인 말씀으로 내 심령에서 역사해야 합니다. 아무리 말씀을 많이 알면 뭐 합니까? 그 말씀이 내 안에 능력으로 다스려서 나를 통치하지 못한다면 그 말씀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경험해야 하는 첫 번째 목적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고 가장 존귀하게 여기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세상이 아닙니다. 세상에 아무리 크고 거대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것은 바로 우리들 자신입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생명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단순한 고상한 지식이 아니고 우리가 그 말씀을 사용하며 지혜로운 척하는 도구가 아니며 그 말씀이 나를 다스리고 통치하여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당당하게 능력 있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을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이죠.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서 하나님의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이 바로 우리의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되게 해드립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온전히 받으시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때 고난이 그냥 힘들고 어려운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이 나를 단련해서 내가 정금같이 나오는 놀라운 축복의 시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 안에 다스림을 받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복된 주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욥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귀히 여겼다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나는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다. 그렇게 귀히 여길 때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놀라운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의 길을 가려면 지금 이 고난 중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을 꼭 가지시고 또 주의 말씀으로, 주의 입술에서 나오는 그 말씀으로 내가 다스림을 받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자가 되면서 하나님을 정말 영광 돌릴 때 우리는 반드시 이 모든 고난에서 승리하는 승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받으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오늘도 내 앞에 펼쳐져 있는 이 여러 가지 고난을 바라볼 때 내 마음이 때로는 답답하고 힘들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 고난 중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 믿음 안에 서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님의 입술에서 나오는 그 말씀이 나를 강건하게 하고 그 말씀을 따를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